금촌상가 집합건물이에요. 그 MH타워 1층 상가 이거 무권리로 지금 이렇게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기회가 좋습니다. 약 60평 정도 되는 1층이에요. 5,500만원 권리시설비 없습니다. 부가가치세 관리비는 물론 별도예요. 관리비는 분양평당 약 5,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없을 무에 무권리입니다. 그냥 시설은 그냥 쓰시면 돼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MH타워 1층이죠. 1층 요 통로 상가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지금 금촌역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 이게 메인 출입구가 되겠죠. 여기가 이쪽, 이쪽으로 통해서 지금 금촌역으로 지금 도보로 이렇게 통행이 가능하고요. 바로 이렇게 가게 옆에는 이렇게 활용 가능한 이 공간이 있어요. 이게 지금 excuse가 돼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적절하게 이렇게 야장을 펼칠 수 있다고 합니다. 상세한 것은 이렇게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공개 진행하는 거예요. 바로 이 상가입니다. 이 상가. 네. 다시 사진 몇 장. 차는 이쪽으로 지나갈 수는 없어요. 보행자 전용 통로가 돼요. 여기가 지금 금촌에서 이렇게 명소 정도, 명소라고 해도 될 것입니다. 현재 지금 메뉴판을 지금 보고 계세요. 잘 지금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시설도 지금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을 지금 검토해 보시라고 이렇게 메뉴까지 지금 다 같이 올려드렸어요. 저는 금촌동 홍영기 중개사입니다. 이 사진들은 물론 이렇게 의뢰인이 제공해 주신 사진인데요. 내부 현재자 사진이에요. 그죠? 탁자, 테이블, 고깃집으로 아주 그냥 잘 돼 있습니다. 화장실도 내부 화장실을 지금 따로 만들었어요. 남녀 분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새로 만들어 가지고 영업 환경은 아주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금촌동 중앙로고 이렇게 약 60평이고요. 5천에 500만원, 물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가장 중요한 권리금이 없어요. 네, 좋은 시설 그냥 활용하시면 됩니다. 영업 중이지만 빠른 입주 가능하고요. 협의하시면 돼요. 지하 1, 2층까지 주차장이고요. 어떤 이런 집합건물의 장점은 이렇게 관리가 잘 된다는 얘기죠. 물론 관리비가 조금 이렇게 들어가긴 하지만 그만큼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촌역 상권 약 60평 정도 안내해 드렸어요.